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짜잔! 오늘은요, 편스토랑 네 가지 음식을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제가 오랜만에 편의점을 가봤더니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 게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티비 프로 편스토랑에서 나온 음식들이 꽤 있길래 아, 그럼 이번에는 편스토랑 특집으로 준비해봐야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네 개가 제가 저희 동네 씨유 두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구해온 거예요. <laughs> 첫 번째는 사 회차에서 우승했었던 이영자님의 파래탕면입니다. 가격은 천오백 원이에요. 두 번째는 오 회차 우승을 했었던 이경규님의 꼬꼬덮밥입니다. 맛은 마라맛, 간장맛 이렇게 두 가지 맛이 있습니다. 가격은 각각 삼천오백 원씩인데요. 저는 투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어서 세 개에 칠천 원에 샀어요. 마지막은 칠 회차 우승인 이경규님의 앵그리 크림 쫄면입니다. 요건 가격이 삼천구백 원이었어요. 앞에 있는 세 개는 상온 보관이고 앵그리 크림 쫄면 요거 하나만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얼른 가서 조리해오고 먹으면서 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그럼 첫 번째 파래탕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끓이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냥 면에 스프 두 가지 넣고 그리고 물 넣고 삼 분 기다렸습니다. 아까 이제 스프만 딱 열었을 때 스프 색 보고도 제가 깜짝 놀랐고, 일단 향이 약간 김향 같기도 하고 꽃게랑 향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의 향이 났어요. 그래서 해물향 나는 과자향 같다 그런 생각이 또 들었는데, 와, 이게 면 색깔이 초록색인 걸 사실 사진으로는 보긴 했지만 이걸 실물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오, 막 맛있어 보이는 색깔은 아니에요. 음. 와우, 완전, 완전 짜요. 진짜 그냥 파래 그런 느낌보다는 김향? 김맛? 그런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거부감 나는 향은 안 나네요. 다행히. 사실 되게 긴장했거든요, 얘는.
약간 소면 같은 느낌의 굉장히 부드러운 면이거든요. 이게 불어서 그렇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쫄깃한 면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매운맛은 일도 없어요. 음, 뭐 그 게살 맛이 음, 그대로 느껴져요. 건더기 스프가 진짜 완전 풍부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라면 면 밑에도 야채 스프가 있었고 그리고 건더기 스프가 따로 있었는데 거기에는 해산물이 들어있었어요. 그 용기 바깥에 여러 가지 귀여운 그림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다 거기 나와 있는, 들어있는 해산물들 그림인 것 같더라고요. 그럼 밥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꼬덮밥이에요. 조리할 때는 밥이랑 소스랑 따로 데워가지고 밥이랑 데운 그 소스랑 비벼가지고 그 위에 이 후첨 슬라이스를 응, 올리는 거예요. 간장 먼저 먹어볼게요. 간장 그리고 마요 소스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사실 그게 마라 마요였는데 여기에서는 굳이 마라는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마라는 잘 모르겠고 이 위에 있는 슬라이스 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 슬라이스가 없으면 굉장히 심심하거나 별로 그렇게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위에 있는 슬라이스가 같이 먹어주면서 음, 느낌이 좋네요. 닭고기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덩어리들이 보여요. <laughs> 얘는 좀 식었거든요? 식었는데도 꽤 괜찮아요. 그럼 마라 맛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라향 나네요. 음, 간장 마요는 살짝 짭조름한 맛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마라는 혀 안쪽으로 마라 맛이 살짝 나면서 달큰한 맛이 있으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극적이지 않은 마라 맛? 부드러운 달달한 마라 맛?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맛있는데요? 그 닭 냄새, 닭 누린내는 두 개 다 진짜 안 나요. 위에 뿌려진 후첨 스프가 어니언이죠, 어니언. 달큼하면서 약간 매콤한 그런 느낌이 살짝 나요. 그럼 마지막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 앵그리 크림 쫄면입니다. 요거는 조리 방법은 뭉치지 않게 케이스에 면을 이렇게 다 풀어가지고 통에다 넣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면 위에 크림 소스를 부어줍니다. 요거를 고르게 잘 펴질 수 있도록 하라고 했는데 그거 그냥 사전에 젓가락으로 미리 이렇게 좀 뒤적뒤적해서 밑에까지 소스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비빔비빔 해서 전자레인지 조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종이 케이스를 씌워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이제 돌리는데 저는 이제 거기 설명서에 나온 대로 삼 분 삼십 초를 돌렸는데 꺼내보니까 약간 면이 덜 익었더라고요. 저어보니까. 그래서 저는 삼십 초를 더 데웠습니다. 소스가 엄청 넉넉하게 들었어요. 이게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 보였어요. 비주얼은 쫄면보다는 이게 스파게티 같죠, 느낌이? 어, 이 상태 그대로도 되게 알랄하게 매콤한데요? 이 도전 소스를 넣기 전이거든요? 아주 매운 걸 먹고 싶으면 도전 소스를 넣어서 먹어라. 요건데 요거는 삼 단계로 내가 뭐 삼분의 일만 넣을지 삼분의 이만 넣을지 소스를 다 넣을지에 따라서 맵기 양을 조절할 수 있고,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이 톡 쏘는 느낌의 그 매콤한 맛이 약간 오묘하거든요. 이게 어디서 먹어본 맛이지? 그러니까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걸로도 충분히 어, 되게 매콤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는 근데 도전해보고 싶으니까 다 한번 넣어볼게요. 다. 색깔은 다행히 엄청 무섭게 빨갛진 않은데 어, 어, 맵네요. 색깔 변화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 않은 것 같아요. 아이고, 또 떨리네 또. 어우, 올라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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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세상에. 이게 소스가 꾸덕한 느낌이라 가지고 와, 이게 먹는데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와, 이 뒤에 몰아오는 맵기가 장난 아니네요. 혀를 완전 공격하는데요. 와, 또 너무 겁없이 넣었나 보다 또. 아, 아 근데 쫄면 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랄까. 아, 정신없어. 그냥 일반 쫄면 면인데 저는 쫄깃한 걸 좋아해서 면이 되게 맛있네? 식감이 좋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매운 것도 매운 건데 겁나 짜요. 와, 소스를 이걸 다 넣어서 맛있게 먹으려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게 매운맛이라기보다는 엄청 짜고 거기에 매운맛이 팍팍 치는 그런 맛이거든요. 덜 매운 걸 좀 먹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매워. 아, 콧물 날 것 같아. 아.
아, 배가 너무 불러졌어요. 여기까지만 먹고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그냥 맛있는 순서대로 다 번호를 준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꼬꼬덮밥이 가장 맛있었어요. 그 다음이 이제 파래탕면. 사실 근데 파래탕면은 엄청 맛있어는 아닌데 그냥 약간 무난무난, 나쁘진 않았다, 그냥 그런 정도였고, 마지막에 이제 앵그리 크림 쫄면이었습니다. 이 일 등인 덮밥은 두 개 다 전 괜찮았어요. 마라 맛도 약간 달큼하면서 마라향 살짝 나면서 그 맛이 너무 괜찮았고, 간장 맛은 간장에 마요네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그런 느낌의 맛인데, 그 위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 크리스피 어니언 그 스프가 너무 괜찮았어요. 저는 파래탕면은 사실 파래, 미, 생미역 저 이런 거 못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약간 두려웠는데 그렇게 거북한 향이 안 났다는 거. 되게 짭조름하긴 한데 꽃게나 그런 해물향에 김향 같은 게 저는 같이 나는 것 같았어요. 비록 색깔은 맛이 없어 보였지만 맛은 무난무난하게 되게 나쁘지 않게 되게 괜찮았다. 아, 앵그리 크림 쫄면은 너무 짜고 쓰고 맛도 그냥 도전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맵기 정도는 진짜 매워요. 소스를 뿌리기 전에도 되게 알랄하고 매콤했어요. 삼 단계까지 그 소스를 다 뿌리고 나니까 도전 불닭비빔면 먹었을 때 그 정도 매웠던 것 같아요. 그때 그거랑 그래도 맛있게 매웠지 얘는 안 맵, 안 맛있게 매우니까 제가 그만큼 많이 못 먹었으니까 울 정도는 아니었던 거죠. 근데 이것도 속은 아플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연필이 먹방. 음, 맛있다. 입냄새는 아작나게 나겠네. 안 매워 근데. 맛있는데? 찜닭 소스에 밥 말아 먹는 느낌? 이게 더 맛있다. 마라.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 누가 경규 아저씨가 만든 거야?
응.
와, 씨. 이경규. 띠용.
<laughs>
양피에 먹고. 끝.